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게상 올려야 되는 분들도 있고, 보편적으로 지금 이제 증소 시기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지금 이제 제일 바쁜 시절이 이제 증소와 이제 게상 올리는 시기인데요. 자, 증수, 저희 벌들은 지금 이제 평고르기 하면서 지금 증소만 하고 있고요. 이달 말경 정도 돼야 아마 게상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좀 벌을 좀 한번 보고요. 자, 우선 이 속살만을 맨 위에다 한번 뿌리시고, 이제 더우니까 이제 마지막 증소라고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요걸 좀 이제 보온기 옆으로 빼놓고요. 자, 우선 약을 이제 모두 다 이렇게 이제 치겠죠. 아마 속살만 분무도 이번이 마지막이든지 아니면 다음에 한 번 더 줄 수 있는 기회뿐이 없을 거예요. 이제 개나리가 폈고 진달래가 폈기 때문에 이제는 마감 준비를 이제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왕대나 이제 숯벌은 무조건 다 잘라내야 되고요. 우선 공소비를 하나 증소해 주고요. 그 다음에 봉판을 한 두 개 정도 남겨주고, 두 개 정도 남겨주고, 두 개를 봉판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소초광 하나 들어가고, 이제 분봉열이 살짝 살짝 받치면서 이제 왕대를 좀 달기 시작하죠. 지금 여러분들이 숯벌이나 왕대를 제대로 깎지를 못하면 이제 분봉열이 이제 받쳐서 이제 분봉이 나거나 또는 꿀을 못 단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현재 만상벌이 다 됐으니까 다음에 이제 게상 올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분봉열도 살짝 일어날 이제 조짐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봉판을 하나 빼놓고 이제 공섭이나 먹이장을 하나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봉판을 하나 빼놓고 행여나 이제 약한 벌 또 나오면 약한 벌에다가 이제 요거를 지원해 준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넘치는 벌은 이렇게 한 장씩 빼놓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지금서부터는 분봉열이 살짝 받치니까 이제 보온 덮개를, 이 보온 덮개를, 내부 보온 덮개를 이제 빼내놓고요. 이제 한 컵씩 한 컵씩 뜯겨 나가는데, 여러분들이 이 도로가에 벚꽃이 필 때까지는 그래도 아주 꽃샘 추위가 남아 있기 때문에 항상 추위는 미리 준비하고 예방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 따뜻하다고 해서 이제 추위가 다 물러갔다 성급한 마음으로 훌떡 다 걷어버리면 이제 바로 냉해를 입고 산란이 이제 주춤거릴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증소하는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